APEC 정상회의 개막을 앞두고 글로벌 기업인들이 참여하는 APEC CEO Summit 2025가 오늘부터 본격적인 일정에 돌입합니다. 오늘부터 나흘간 열리는 이번 summit에는 21개국 정상과 글로벌 기업 CEO, 정책 리더 등 약 2만여 명의 글로벌 리더들이 참석합니다. 올해 summit의 핵심 키워드는 연결과 혁신, 확장으로 협력과 혁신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모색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AI와 에너지 전환, ESG, 바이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미래 산업의 방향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국내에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최태원 SK 회장, 정의선 현대차 회장, 구광모 LG 회장을 비롯해 롯데 신동빈 회장과 정용진 신세계 회장 등 주요 그룹 총수들이 경주를 찾습니다. 또 엔비디아의 젠슨 황, 아마존 웹서비스의 매트 가먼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앤서니 쿡 부사장 등 글로벌 리더들이 연사로 참여해 각 분야의 비전과 전략을 제시합니다. 특히 세계적인 아티스트 BTS의 RM이 기조연설자로 무대에 올라 문화와 기술을 잇는 연결의 가치를 전할 예정입니다. RM은 오는 29일 오후 3시 APEC 지역의 문화창조 산업과 K컬처의 소프트 파워를 주제로 약 10분간 연설할 계획입니다. 한편 경주를 찾은 경제인들의 숙소로 사용될 크루즈선이 오늘 오전 포항 영일만항에 도착하며 본격적인 행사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습니다. 이번 CEO summit에 이어 금요일부터는 각국 정상들이 참석하는 APEC 정상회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매일신문 이수지였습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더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